안녕하세요. 오늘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날 오늘은 제가 쉬고 또 와이프는 토요일 일요일 출근을 해야죠. 어, 와이프 출근길을 또 같이 갑니다. 와이프를 데려다주고 저는 다시 집으로 와야죠.
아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<laughs> 어디 가요?
호텔.
호텔 가요? 갑시다.
아,
일하기 싫어 죽겠어요. 오늘 같이 있고 싶은데, 그지? 같이 있고 싶은데
같이.
오빠는 토요일, 일요일 쉬고 여보는 안 쉬어요.
음, 안 쉬어요.
그리고 평일날 하루 쉽니다. 평일날 하루. 평일날 하루를 쉬니까
하루, 수요일.
수요일, 수요일날 쉬어요. 그러니까 저는 수요일날 또 일을 하러 가잖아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둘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시간이 맞는 날이 별로 없습니다. 거의 전혀 없죠. 그죠? <laughs> 제가 휴가를 평일날, 수요일날 휴가를 내지 않는 이상 뭐 시간이 안 맞아요. 음. 그래서 처음에 중간쯤 다니다가 한 일 년쯤 다니다가 토요일, 일요일 쉬는 대로 바꾸려고 그랬더니 안 돼요. 그게 이게 한국어 언어가 안 돼서 그 직장을 고를 만한 입장이 못 돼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래서 힘들어요. 오늘 방 몇 개야?
오늘?
오늘,
몰라요.
오늘은 호텔에 방이 다 찼을 것 같은데. 허리 괜찮아요?
어, 저,
허리 이제 아침, 아침에 쉬 오빠가 해줬잖아.
음, 조금, 예, 좀 먹어요.
괜찮아? 조금 좋아졌어? 어, 이게 호텔에서 침대 매트리스를 들었다 놨다 해야 됩니다. 그 침대 카바를 바꾸려면. 그러다 보니까 허리가 아프대요. 그래서 제가 마사지를 매일 해줍니다. 아, 여보. 오늘 몇 시 끝나요?
몰라요.
몰라. 세 시?
올 때는, 집에 올 때는 실장님 차 타고 와요.
집에요.
응? 오케이? 오빠 호텔 안 가?
아, 가.
응, 실장님 차.
버스 타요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오빠 갈게, 가. 오빠가 갈게요.
네, 버스 타요.
세 시에 갈게, 세 시.
아니.
응? 세 시에 가요. 데리러 가야지 또 삐지면 안 되니까. 에이, 여기 오는 차가 있어요. 우리 실장님이 오시는데 굳이 제 차를 타고 싶답니다. 오, 여기가 한재 터널입니다. 한재 터널.
터너, 터너,
터널. 터널.
터널,
음, 이 발음이 그 받침이 들어간, 들어, 받침이 들어간 한국말을 잘 발음이 안 좋, 안 되더라고요.
터널, 터널.
잘. 그렇죠? 학교 해봐요.
학교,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사십 킬로미터 과속
그 다음에
조,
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병원.
병원,
음, 그리고 여 발음이 잘 안 돼요. 여 발음. 여 발음. 그 베트남의 발성 자체가 처음에 빙, 빙원, 빙원 그랬지.
여바, 빙, 병원, 병원.
병원. 음. <laughs> 많이 좋아졌어요.
아,
이제 많이 좋아졌습니다.
네,
아, 오늘은 <clears throat> 구름이 많이 꼈네.
어려워요. 어려워요.
어려워요. 여보, 한국말 그 선생님 핸드폰으로 공부한다면서 언제부터 해요?
응. 언제?
어.
아, 진권, 아, 이십칠 일.
칠월
일.
이십, 이십일일?
네.
아, 칠월 이십일일부터 어, 그 인터넷상으로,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선생님이 이렇게 교육을, 한국말 교육을 해준답니다.
음. 밤에 토요일 이 하, 한 주만 두 번, 한 두 번, 한,
두, 일주일에 두 번?
어, 토요일, 토, 토요일, 어, 일요일, 어,
이틀, 이틀. 예, 두 번만 해? 왜? 월요일, 화요일은 안 해?
한 번 주,
한 주에 두, 두 번?
어, 한 주에, 어, 두 번.
두 번밖에 안 하는데, 한 주에 두 번 하는데, 삼 개월, 삼 개월에 삼십만 원?
아, 아, 삼십만 원.
한 달에 십만 원이네?
아, 유원, 유, 세원 반.
삼 개, 삼 개월 반?
어, 삼 개월 반.
아, 아, 그러니까 백 일이구나, 백 일. 아, 삼, 삼 개월 반이면은 삼십만 원을 내면 삼 개월 반 동안 토요일, 일요일만 해요?
예? 응. 어, 토요일, 일요일.
아, 이틀만 하는 거야, 이 일.
응.
왜? 왜 그래요? 저기 월요일, 화요일도 해야지.
화요일 안 해.
안 해.
토요일, 일요일.
그래서 칠월 이십일일부터
응.
이제 수업을 해, 한대요. 그러면 바쁘니까 직장 생활 하니까 어, 인터넷상으로 공부를 좀 한, 하려고 합니다. 어, 그래요? 그거 하면 한국말 잘해요?
응?
음, 선생님, 어.
한국말?
음, 음.
선생님, 선생님? 선생, 선생님, 한국말 잘해요.
아, 그러니까 여보도 공부하면, 어, 몰라?
자기? 몰라요.
<laughs> 아니, 돈을 들이는데 잘해야지.
<laughs>
<clears throat> 음,
아, 한국, 한국.
잘하고 와요.
재미없어요.
재미없어? 왜 재미가 없어?
아, 한국만 어려워요.
어려워요?
어려워요.
음, 천천히 조금씩 해요. 천천히 조금씩.
천천히 조금 해요. 아니,
어, 지금 호텔에 다 왔습니다. 호텔에 다 왔어요.
손님.
어, 수고하세요, 여보.
네.
뽀뽀. <laughs> 빠이빠이.
바이.
문 열어줄게.
저녁 와줘.
잘 갔다 와요. 세 시, 여보, 세 시.
네.
어, 빠이빠이.
바이.
<laughs> 이렇게 출근하고 하고. 저는 다시 돌아갑니다. 어, 좋은 주말 되세요.